근데 왜 그토록 장자의 명분에 어떤 욕심을 내었는가 말이죠. 그냥 단순히 유산을 좀 많이 물려받겠다 이 얘기가 아니라 그 축복의 의미를 이 야곱이 깨달은 거죠. 야곱의 장자권 또한 결국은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야곱의 장자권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이삭이 나게 되고요. 또 이삭을 통해서 이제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이 이제 나게 됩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쌍둥이가 이제 임신하게 됩니다. 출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긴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받게 됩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리브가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가슴에 담았죠. 이제 아이들이 이제 쭉 자라서 거의 청년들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에서는 사냥을 참 잘했고 야곱은 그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에서가 사냥하러 갔다가 돌아오는데 너무 배가 고픈 그런 탈진의 상태였습니다. 아침 야곱이 팥죽을 끓이고 있는 거죠. 야곱에게 팥죽을 빨리 한 그릇 달라고 하니까 야곱이 팥죽을 줄 테니 형이 가지고 있는 그 장자의 명분을 내게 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짧은 시간에 장자의 명분을 형에게 요구했다는 것은 야곱이 그 정도로 장자의 명분을 귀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에서는 내가 지금 배가 고픈데 팥죽이 중요하지 장자의 명분이 뭐가 그리 중요하겠냐. 그래서 쉽게 생각하고 장자의 명분을 넘기고 팥죽을 한 그릇 받게 됩니다. 성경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련의 사건이 있은 후에 이삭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아, 내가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이삭이 이제 그걸 느낀 거죠. 그래서 이제 자기 육신의 장자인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기 위해서 한날 불러서 얘기를 합니다. 네가 사냥을 잘하니 네가 사냥한 고기로 요리를 해가지고 나에게 가져다 주면 내가 아주 맛있게 먹고 너에게 축복을 하려고 한다. 그렇게 해라. 그 얘기를 이제 아내 되는 리브가가 듣게 되죠. 그래서 에서가 나간 틈에 둘째 야곱을 부릅니다. 아버지가 이러이러해서 형을 보냈다. 근데 그 장자의 축복을 네가 받아야 되지 않겠냐? 내가 이렇게 도와줄 테니까 네 해봐라. 혹시 아버지가 나를 알아보시고 오히려 축복이 아니라 저주를 하면 어떻게 하냐? 라고 얘기하니까 이 리브가가 아버지가 눈이 잘 보이지 않으시니까 괜찮을 거다. 만약 그런 저주가 있다고 하면 내가 받을 테니까 너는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라. 염소고기로 맛있게 요리를 하고 틀 토시 같은 걸로 이제 입혀서 털이 많은 에서처럼 꾸미고 야곱을 들려보냅니다. 사실 리브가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이요, 너무 빨리 이렇게 아들이 고기를 잡아오니까 그게 좀 이상하고요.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첫째가 아니라 둘째 목소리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좀 의아해하긴 했는데 만져보니까 또 털도 있고, 그리고 또 자기가 에서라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에서에게, 실상은 야곱이죠. 아버지가 자녀에게 내릴 수 있는 그 축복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제 내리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에서가 돌아와서 이 사실을 알고 야곱을 죽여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큰 분노를 느끼지만 이미 이삭이 축복한 그 내용 그대로 야곱에게 성취가 되게 됩니다. 성경을 자세하게 보면 그렇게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해서 야곱이 이삭한테 뭔가를 많이 받았는가, 그런 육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언급이 없어요. 근데 왜 그토록 장자의 명분에 어떤 욕심을 내었는가 말이죠. 창세기 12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이, 그 다음에 야곱, 그 다음에 이제 요셉, 이렇게 12지파가 나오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세워지게 되는 거잖아요. 아브라함을 이방 중에 먼저 부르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부르신 장자라고 할 수 있죠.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에 큰 축복을 주십니다. 그 축복 안에는 이 땅의 약속과 씨의 약속을 통한 메시아의 약속이 있습니다. 네 자손들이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그 땅, 그 땅으로 가라. 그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그 가나안 땅을 줄 것이다. 그래서 그 씨를 통해서 그 땅에서 결국 메시아가 올 것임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 메시아를 통해서 전 세계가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 다 건짐받게 될 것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야곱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영적인 장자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의 의미를 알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약속을 욕심내었던 것이죠. 결국 이 야곱을 통해서 12아들이 나게 되고 그 12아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게 됩니다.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게 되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인류가 구원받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결국 야곱이 그토록 원했던 참된 영적인 장자의 역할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시작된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 보실 때는 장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4장 22절에도 이스라엘이 나의 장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듯이 장자 역할을 해야 될 이스라엘이 많은 면에서 실수하고 실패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마치 육신적으로 장자였지만 결국 영적인 장자의 축복을 놓쳤던 에서처럼 이스라엘 또한 분명히 하나님이 부르신 귀한 장자지만 결국 그 역할들을 감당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계속 장자인 이스라엘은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참된 장자이신 메시아께서 오셔서 그 장자의 사역들을 제대로 감당하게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장자권은 맏아들에게 주는 책임, 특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어머니나 가족을 부양해야 될 책임들이 있고요. 또 가족을 통솔할 수 있는 그런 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유산을 물려줄 때에 다른 자녀들에 비해서 이 장자는 두 몫을 주게 됩니다. 그만큼 이 책임과 고난들이, 의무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자권이라고 하는 그 권 또한 대단한 것이지만 장자의 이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게 이스라엘 안에서 새김을 받게 됩니다. 장자가 아이가 없이 죽게 되면 그 다음에 차남이 그 형수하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그 형님의 이름으로 그 씨를 물려주게 합니다. 그만큼 이 씨에 대한 개념 그리고 장자의 개념이 이스라엘 안에 깊이 있게 새겨지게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 이 장자가 뜻하는 바가 하나님의 맏아들이면서 우리 전체의 맏형의 어떤 역할을 하실 분에 대한 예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에 그리스도께서 참으로 하나님의 맏아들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는 부활의 첫 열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라고 얘기하는 것은 구원받은 모든 자들이 부활을 하게 될 것인데 그 모든 부활하게 될 자들의 첫 번째라는 거죠. 맏형의 그런 역할들을 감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직 메시아만 참으로 이스라엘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맏아들이시면서 구원받은 우리 모두를 부활로 인도해낼 부활의 첫 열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맏아들 되신 장자 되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올바로 알고 정확하게 믿을 때에 그 부활에 동참할 수 있는 축복이 주어집니다. 성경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책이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에 관한 메시지가 성경 전반에 깔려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의 장자권 또한 결국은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장자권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이 메시아에 대한 메시지를 조금이라도 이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